영적인 공격에서 공격을 당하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게 바깥에서 보면 잘 모르죠. 그래서 제가 이 고통의 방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 교도소에서 일하면서 거기는 완전히 영적인 응급실이라고 저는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Emergency Trauma Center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예수님께서, 저는 아주 예수님 자랑을 참 많이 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아니고서는 이 사람들이 영적인 공격에서 해방을 받을 수 없다는 걸 제가 알기 때문에요. 그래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 영적인 공격에서 그 치유를 하시는가, 그거에 대해서 잠깐 나누겠습니다. 마귀가 육체를 공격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사실은 그것 간단하게 제가 썼습니다. 여기에 그 고통의 방에 나오는 것은 잠깐하게 간단하게 쓴 거고, 영적인 공격을 어떻게 그 마귀들이 하는가, 그거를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악몽이 있고요. 또 숨막히게 하는 영이 있습니다. 그리고 괴롭히는 영, 그리고 고문의 영, 아주 뭐 이건 고통을 주는 고문, 찌르는 영이 있고요. 악한 음성으로 역사하는 영이 있고요. 자살의 영이 있고, 비난하는 영이 있고, 집착의 영, 기만의 영, 두려움의 영, 그리고 악령이 그 눈으로 보게 하는 악령의 빛도 있습니다. 그리고 질병의 영도 있고요. 혼란과 증오의 영, 그리고 절망의 영, 성경을 왜곡하게 하는 영도 있습니다. 그리고 슬픔의 영과 혼동의 영, 파괴적인 영, 그리고 모집의 영. 그 모집의 영에는 사탄이 어떻게 하면은 전도를 할까, 그렇게 이 기독교인들이 전도하려고 그러잖아요. 이 마귀들도 사탄을 섬기는 사람들을 아주 더 많게 하려고 악령들이 그렇게 노력하는 악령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떠돌아다니는 영, 여러 가지 제가 잠깐 말씀드렸는데 제가 그 교도소 안에서 여러 사람을 대하면서 그 어떻게 예수님께서 정말로 이 안에서 고통 안에서 해방시키는가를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루는 제가 교도소 안에 기도를 인도하러 들어갔습니다. 근데 한 여자가 막 소리를 지르면서 울면서 아주 그냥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저하고 기도하려고 모였던 여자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 여자가 지금 마귀가 들렸어. 그래서 제가 그랬죠. 마귀가 들린 게 아니고 마귀한테 지금 공격을 당하고 있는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했죠. 그리고 그 여자를 제가 바깥으로 나오라고 했습니다. 나오라 해서 상담을 시작했는데 그 여자가 나오면서 우리가 그 신앙 간증 그 재소자들의 책 Maximum Saints라고 합니다. 그 책을 갖고 나왔어요. 하는 얘기가 아, 내가 다 이렇게 고통을 당하니까 다른 재소자들이 이 책을 읽으라고 줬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자기가 그렇게 고통 속에 아직도 있다고. 그래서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죠. 그 책 안에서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 부분을 내가 열었죠. 당신은 예수님을 믿습니까? 예수님을 영접하셨습니까? 아니까 아니래요. 난 예수님 믿는 게 아니고 인디언 종교를 원주민 종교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기는 독수리한테 기도하고 뭐 여러 신들에게 기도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랬죠. 지금 당신이 당신을 도울 수 없고 내가 당신을 도울 수 없고 당신의 신들이 당신을 도울 수 없는데 예수님께서 당신을 도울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께 완전히 이 마귀들의 그 공격을 물리쳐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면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겁니다. 그랬더니 그 여자가 아, 나는 예수님을 안 믿는데 그러면서, 그래서 제가 그 책을 덮어서 주면서 그렇게 얘기했죠. 예수님을 영접할 마음의 준비가 되면은 기도를 하십시오. 그리고선 들어갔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이 여자가 나왔는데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서 나왔습니다. 울고 난리를 치던 여자가 그냥 그렇게 정신없이 그러던 여자가 완전히 변화가 돼가지고 웃음의 얼굴로 나왔습니다. 그렇게 고통이 심하니까 예수님을 영접했다는 거예요. 그 기도문을 읽으면서 예수님, 내가 예수님 영접하니 날 이 고통에서 영적인 공격에서 도와주세요. 그랬는데 그 마귀들이 완전히 이 여자가 마귀 그 보던 거 그런 것까지도 싹 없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예수님 살아계시구나. 이 여자가 그때부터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과 예수님께만 기도한다고 하면서 아주 그냥 이 교도소에 와서 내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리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예수님의 그 능력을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자는 예수님을 만난 것으로 인해서 이 영적인 공격에서 완전히 자유를 얻었습니다. 마귀의 환영을 보는 사람, 마귀의 환영을 보고 또 마귀가 그 사람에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 마귀에게 공격하는 사람들에게 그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마귀와 같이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그 공격의 문을 엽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계속 마귀의 환영을 보는데 자기는 어떻게 해줄지 모르겠다. 그래서 마귀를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치고 그 다음에 금방 성경 말씀으로 들어가라고 그러죠. 그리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청하라. 그런데 정말로 그 놀랍게 그 환영에서도 완전히 없어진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이 리키라는 사람. 그 사람은 완전히 너무나 그 고통 속에서 제가 이렇게 이 사람을 봤었을 때 이런 사람도 고침을 받을 수 있을까 그런 상태였습니다. 근데 그 마귀가 완전히 그 환영 음성 들리던 거, 응? 자살 그 생각 주던 그런 마귀들이 완전히 떠나갔습니다. 그게 어떤 때에 떠나가냐면 하나님께서 천국의 환상을 보여준 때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체험, 하나님 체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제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죠. 근데 그걸 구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그거를 제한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어떤 사람은 이 마귀의 음성으로 한 사람이 막 자랑을 합니다. 예배에 와서 자랑해요. 나는 마귀한테 싸우는데 마귀한테 욕하면서 싸운대요. 그래서 제가 그건 또 생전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욕을 하면서 싸울까 그랬는데 그 다음에 왔었을 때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주 그냥 마귀한테 고통을 너무 많이 당하고 있대요. 그래서 그랬죠. 보통 이 마귀들 중에서 여기 제가 얘기한 중에서 비난의 영 뭐 그런 영들이 있는데 당신에게는 욕하는 욕 잘하는 마귀가 쫓아다니고 있다고 지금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욕 잘하는 마귀가 당신을 콕콕 찔리면서 욕을 하는데 마귀가 욕하니까 자기도 욕한다 이거예요. 근데 당신이 지금 욕을 마귀한테 하면은 당신이 마귀랑 똑같은 사람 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마귀가 당신의 막 잘못된 말을 할 때 그거를 완전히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하고서는 더 이상 말을 하지 말라고 합니다. 마귀들과 계속 얘기하고 계속 그 호기심을 가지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이 고통의 문을 엽니다. 그러니까 그걸 그만두라고 그랬습니다. 그렇게 다른 재소자들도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욕하지 말라고 하는데 싸우지 말라고 하는데도 계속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예수를 믿는다는 사람이 성경 갖고 다니면서 가끔가다 눈에는 안 보이는데 마귀가 막 마귀의 음성을 들으니까 마귀한테 막 욕을 하니까 다른 믿지 않는 사람들한테 덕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얼마 후에 제가 만났는데 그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목사님이 하라는 대로 내가 그 마귀들에게 더 이상 그 관심을 두지 않고 완전히 예수 이름으로 물리치고 성경 말씀과 기도에 열심히 했더니 그 음성이 딱 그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여쭤봤죠. 그거 외에도 또 달라진 게 무엇이 있느냐고.
왜냐하면은 한 문이 열리면 다른 문이 열린다는 걸 제가 알기 때문에 그 사람이 다른 면에서도 마귀한테 고통을 당하고 있다는 걸 내가 생각하고 물어본 거죠. 그랬더니 악몽이, 그 사람은 악몽을 그렇게 그냥 꾸면서 밤새워 고통을 당하는 사람이 있었답니다. 그랬었는데 그게 완전히 없어졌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귀를 대항하는 방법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쫓는 거. 절대로 그 마귀들과 마귀들에게 속지 말라는 거죠. 왜냐하면 마귀들이 어떤 때 다른 사람들, 내가 아는 사람 모양 형상으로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죽은 사람 형상으로도 나타나서 말을 시작하고 그 관심을 가지려고. 근데 그게 사실은 그 죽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게 마귀들이 자기의 형상을 바꿔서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거를 모르니까 사람들이 이게 정말로 내 엄마가 나타났나 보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환상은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치유가 되고 하나님에 대해서 포커스가 됩니다. 그것이 아니고 이 마귀들은 자기네들이 관심을 가진 후에 말 시작한 후에 이제는 그 다음부터 고통이 오기 시작합니다. 그것의 마귀의 그 전략입니다. 고통을 주기 위해서, 말로 고통뿐만이 아니라 육체적으로 고통 주기 위해서. 그래서 한 번은 제가 이제 들어갔는데 그 기도를 손을 붙잡고 다 기도를 합니다. 여자들이 이제. 그런데 제가 기도를 시작한 시작부터 끝까지 이 마귀가 저를 몸을 막 두들겨 패는데 그렇게 막 두들겨 패는 적이 없었어요. 처음으로 그렇게 많은 그 때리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내가 기도가 끝난 후에 그랬죠. 여기에서 있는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이 마귀에게 이렇게 공격당하고 있느냐고, 두들겨 맞는 사람 손 들라고. 한 여자가 손을 듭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죠. 어떻게 그전에도 이런 일이 있었냐니까 아니래요. 자기는 교도소 바깥에 있었을 때는 이런 일을 몰랐대요. 영적인 세계가 있는 것도 몰랐대요. 불신앙적인 환경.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여자가 고통의 방에 들어간 건 교도소 투옥이 시작되면서, 근데 그거보다도 그 안에 다른 문제 때문에 교도소 투옥이 된 거죠. 그러니까 한 문이 열리면 여러 문이 열린 듯이 그 여러 문 열린 중에서 교도소 투옥이 열렸는데 그 다음에 이 영적인 공격의 문이 열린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얻어맞으니까 너무 겁이 나가지고 간수들한테 나를 다른 방으로 옮겨달라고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방으로 옮긴 후에도 이렇게 마귀가 두들겨 팹니다. 어떻게 해줄지 모르겠다고. 그래서 저는 항상 똑같은 얘기하죠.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치고 그 사람의 믿음이 있다고 했습니다. 첫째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성경 말씀을 줬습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부터 19절. 제가 그 성경 구절을 얼마나 많이 이 사람들한테 prescription, 처방, 영적 처방을 합니다. 저 자신도 역시 그 성경 구절을 외우고 아주 말씀 안에서 저는 사실은 그 성경 구절이 예수님의 그 ministry만 얘기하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저에게 네가 이걸 하고 있다 말씀하시더라고요. 왜? 가서 그 고통 받는 자들, 억눌린 자들을 예수의 이름으로 나오는 거를 가르쳐주게 있다고 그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여자에게 그 성경 구절을 누가복음 4장 18절부터 19절 그 성경 구절을 읽고 외우고 묵상하고 예수님께서 당신을 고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믿으라고 그랬어요. 제가 성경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이 성경 구절이 그렇게 파워풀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또 고칠 수 있도록 그러한 권위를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에게 당신은 믿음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있습니다. 예수님만 있으면 여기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치유받을 수 있습니다. 마귀의 공격에서. 한 2, 3일 후에 그 여자를 만났습니다. 이 여자는 완전히 변화가 됐습니다. 이 얼굴에는 그냥 얼굴이 환해가지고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 여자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내가 그 말씀을 붙잡고 또 계속 성경을 읽으면서 예수님께 도움을 구했더니 완전히 그 마귀의 그 두들겨 맞는 그 마귀, 때리는 마귀에서 해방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하나님은 살아계시네요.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영적인 공격이라면 예수님께서 얼마든지 그분들을 고쳐줄 수 있습니다. 근데 그분들에게 믿음을 심어주고 그분들에게 어떻게 그 영적인 그 공격에서 이기는가를 가르쳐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믿음 있으면 되지. 맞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그렇게 파워풀합니다. 저는 하나님 말씀을 정말 믿고 붙잡고 거기에서 예수님께서 당신을 고칠 수 있다는 걸 그거를 믿으라고 믿음을 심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과거 충격 재발. 여기에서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한 여자가 자기 남편을 다른 사람이 옆에서 총으로 쏴서 죽였대요.
그러니 그거를 눈으로 본 사람이 얼마나 그 고통 속에서 살아요. 이게 맨날 그 내 마음에 본 것이 재플레이, 리플레이가 되는 거예요. 또 보고 또 보고. 그러니까 그 고통 속에서 사는데 그나마 자기 사랑하는 남편을 잃은 그 상심, 상실, 그 문도 열려 있는데 거기에서 너무 그 고통을 당하는데 이 마귀들이 그 상태를 더 사용을 해가지고 그분이 너무너무 고통 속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분노, 증오 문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리고 우울증, 뭐 혼동, 불안, 그 모든 문, 뭐 교도소 투어까지 문이 열린 거죠. 그래서 제가 그분에게 남편을 보내는 굿바이 편지를 쓰고 하나님께 보내는 편지를 쓰고 그 다음에 이 분노의 문을 닫으라고 했습니다. 용서를 하라고. 그래서 그 하나님께 내가 나의 남편을 죽인 사람을 용서합니다. 그 편지도 쓰고 내가 모든 용서할 수 있는 사람을 용서하는 그 편지도 하나님께 쓰고 그거를 시작을 하고 했습니다. 그랬는데 그 여자가 한 일주일 후에 만났는데 완전히 변화가 됐습니다. 왜? 이 고통 속에서 사는 게 너무 힘들으니까 자기가 이제 용서하기로 결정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남편에게 굿바이 레터도 쓰고 하나님께 편지 쓰고 용서한다는 편지도 쓰고 그랬는데 이 과거 충격 재발, 플래시백이 완전히 없어졌다는 거예요. 마귀의 공격들이 완전히 없어지고 평안함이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자가 아, 내가 이렇게 빨리, 이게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남편이 간지도 얼마 안 됐는데 내가 이렇게 빨리 내가 완전히 회복되리라고는 생각도 못했다는 거예요. 자기가 평생을 그렇게 살아야 될 줄로 알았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문을 닫기 시작하니까, 분노의 문을 닫기 시작하니까, 이 상심, 상실 문을 닫기 시작하니까 이 과거 충격 재발이 완전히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일해야 되겠네요. 이렇게 놀라운 능력의 하나님이라는 걸 자기는 몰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놀랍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놀랍게 일하실 수 있는 분, 그리고 그렇게 어려움 속에서 있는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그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진정한 회개를 원한다는 걸 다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사탄 숭배를 하는 사람을 상담을 했었을 때 그 사람이 처음에는 성경도 읽지 않고 뭐 나는 지옥 갈 거야 그렇게 했던 사람이 그래도 마음의 문을 열고 성경을 읽기 시작하니까 이 마귀가 성경을 못 읽게 하려고 또 우리가 쓴 책들, 그런 책들을 못 읽게 하려고 그 책들을 붙잡으려고 그러면 마귀가 공격을 합니다. 이 사람을 막 두들겨 패고 막 고통을 주는데, 그래서 내가 요즘에 성경을 읽으려고 해서 성경을 못 읽겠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랬죠.
당신 내 앞에서 성경을 한번 붙잡아 보라고. 그랬더니 성경을 간신히 해서 붙잡았어요. 그러더니 그걸 탁 놓쳐요. 마귀들이 공격해가지고 이건 너무너무 아파가지고 내가 이거 성경도 못 들겠대요. 그러면서 그 앞에서 막 공격을 당하기 시작했습니다. 마귀가 막 이 사람을 두들겨 패는데 막 이 사람이 그냥 막 피하는데 제가 그랬죠. 내가 기도해 줄까요? 그랬더니 기도해 달래요. 그래서 제가 주님께 기도를 했죠. 주님, 천군 천사로 이 사람을 돌려 지켜주시고 마귀들이 공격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그랬는데 정말로 그 사람이 공격이 멈췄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눈을 떴을 때는 두 천사를 보았습니다. 저는 못 봤습니다. 그 사람에겐 눈이 열려서 두 빛나는 천사를 봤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왜 해드리냐면 제가 여태까지 영적인 공격을 당했다는 사람들 중에서 이 사탄 숭배자처럼 영적인 공격을 당한 사람을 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그 사람이 나하고 시작했었을 때, 이야기를 시작했었을 때요. 주님께서 이제 책을 이 사람 이야기를 써라 해서 가서 그 사람한테 허락을 받았죠. 주님께서 당신에 대한 이야기를 쓰라고 하는데 써도 되냐 그랬더니 그걸 생각해 보겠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하루는 그 다음 날 가서 만났는데 괜찮다고, 자기 이야기를 써도 좋다고. 예수님께 완전히 오지도 않았는데도 그랬었을 때 그날 저녁에 이 마귀들이 100명도 넘는 마귀들이 와가지고 그 사람을 두들겨 팼는데요. 이 사람이 피투성이가 됐습니다. 이 등 뒤까지 막 살이 벗겨지고. 저는 이거를 다른 사람들 이 마귀가 막 스크래치, 뭐 할킨다, 뭐 어떻게 막 그냥 그런 거를 저는 많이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같이 그렇게 악독하게 마귀들이 그렇게 공격을 하는 사람은 생전 처음 봤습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예수님이 없었기 때문에. 공격할 수 있는 그 마귀들에게 문을 열어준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두려움에 떨려서 예수님께 못 옵니다. 왜? 마귀가 거짓말을 시켰어요. 이 거짓말하는 마귀, 그 말을 믿어요, 이 사람이. 그 사람이 사탄을 떠나서 하나님을 섬기게 되면은 7일 안에 딸과 엄마를 죽이겠다. 그 마귀가 그렇게 협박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살고 죽는 것은 하나님에게 달린 것이니 그 마귀들이 하는 거짓말 믿지 말라고. 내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도 그 사람은 그거를 마귀한테 너무너무 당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두려워가지고 못 떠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루는 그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한테 나를 좀 용서해달라고 기도를 해달래요. 그래서 그랬죠. 아니, 용서는 당신과 하나님의 상관이니까 하나님께 직접 기도하라고. 그랬더니 얼마 후에 갔었을 때는 내가 하나님께 기도를 했는데 용서해 준 것 같지가 않대요. 그래서 아니, 용서해달라고 하면은 하나님께서 용서해 줄 텐데 하고 저는 갔는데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그를 용서 안 했다. 입으로만 용서해달라고 하고 행동으로 용서 안 했다.
나한테 용서해 잘못됐다고 용서해달라고 하고 지금도 아직도 사탄 숭배하고 있다. 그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가서 그 사람한테 그랬습니다. 가서 얘기해래요. 주님께서. 아, I'm sorry. 주님께서 당신을 용서하지 않았다고. 왜? 당신이 입으로만 용서해달라고 하고 행동으로 지금 사탄 숭배하고 있지 않느냐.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왜 이 얘기를 하느냐면요. 진정한 회개가 없이는 우리가 마귀에게 계속 문을 열어준다는 거죠. 그런데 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마귀를 분명히 물리칠 수가 있는데 왜 마귀에게 고통을 당하고 이 고통의 방에 들어가 있느냐 하는 거죠. 우리들의 죄, 세상을 사랑하는 죄, 돈을 더 사랑하는 죄, 여러 가지 죄가 있을 수가 있고요. 또 다른 사람들의 죄가 있습니다. 얼마나 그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많습니까? 이 중국에나 그 예수님을 핍박하는 그런 환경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고통을 많이 당합니까? 마귀한테도 공격당하고 지치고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말씀드렸듯이 상심, 상실, 그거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분명히 우리가 알기로는 내가 한 사람을 먼저 보내게 됐어요. 둘이 같이 죽는 그 부부가 같이 죽는 그런 상태가 많지가 않습니다. 분명히 한 사람은 한 사람을 보내요. 근데 거기에서 많이 넘어지고 그 안에 들어가서 남편이 우상 숭배가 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제가 아는 한 분이 전화가 왔습니다. 병원에 남편이 갔는데 자기는 그냥 정말 신나게 아, 주님 천국에 갔습니다. 남편. 그리고서는 한 달 동안을 괜찮게 지냈대요. 그런데 그 다음부터는 완전히 우울증에 빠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죠. 아직까지도 남편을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제가 남편이 간 후에 하나님께서 붙잡고 있기 때문에 나를 치유 못한다고 했는데 근데 그분이 붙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드린 후에는 치유를 받았습니다. 이 불신앙적인 환경, 그래서 우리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데도, 믿음이 있는데도, 마귀를 예수 이름으로 물리칠 수 있는데도 우리가 고통의 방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에게는 축복의 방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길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감당 못하는 거를 감당할 수 있도록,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할 때 하나님의 지혜로 내가 어떤 분들을 다룰 수 있다는 거. 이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면 우리가 감당을 못하죠. 영적인 공격은 우리에게 항상 있습니다. 근데 그걸 빨리빨리 알아내고 빨리 감지하고. 그래서 저는 사실은 교도소 안에서 예배를 인도할 때 제가 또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에 계신 분 중에서 마귀한테 공격당하고 있는 분이 있다는 걸 그거를 주님께서 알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하루는 예배를 인도하는데 주님께서 그 성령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그거를 주님께서 설교를 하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설교를 했는데 끝나고 나니까 이 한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이 설교는 나를 위한 거였습니다. 내가 옛날에 사탄 숭배자였습니다. 그런 후에 돌아왔는데 하나님께로 돌아왔는데 이 마귀가 계속 거짓말로 정죄하는 마귀가 쫓아다니는 거예요. 정죄하는 마귀에게 고통당하는 기독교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는 얘기가 하나님께서 널 용서 못해. 막 그래서 고통당하고. 그래서 그랬죠. 근데 그 사람이랑 얘기를 하는데 이 마귀가 그 사람을 고통 주는 마귀가 나를 목을 졸리려고 그렇게 좀 힘들게 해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당신 기도가 필요하니까 내가 기도를 해줘야겠다. 그래서 기도를 시작하는데 마귀가 기도를 못하게 하려고 내 목을 졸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간신히 내가 그랬더니 그 사람이 벌써 알아요. 아, 목사님, 그 목 조이는 마귀가 나를 갖다 얼마나 고통을 주는지 몰라요. 근데 나를 위해서 기도를 못하게 해주려고 지금 기도를 막으려고 지금 그러는 거죠. 마귀가. 그때 기도를 또 다시 해줬죠. 끝내고 제가 이 영적인 그 전쟁, 공격 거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안 해도 여기에 계신 분들이 많이 아실 거예요. 벌써 이미 체험하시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계속 그 안에서 나오는 걸 어떻게 나오는 거를 다른 분들에게 가르쳐 주시는데 영적인 진단은 굉장히 아주 쉬워요. 그 사람들이 그거를 따라갈 수 있느냐, 거기에 따라서 빨리 회복이 되느냐, 빨리 영적으로 이기느냐, 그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